미국은 ChatGPT, 중국은 DeepSeek. 그런데 한국은? 최근 AI 기술의 발전 속도는 눈부십니다. 미국과 중국은 생성형 AI 시장에서 치열하게 경쟁 중이지만 한국의 AI 기술은 아직 글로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한국은 자체적인 생성형 에이아이를 갖추지 못하고 있을까요? 미국은 OpenAI, Google DeepMind, Meta 등 글로벌 AI 선두 기업들이 막대한 자본과 데이터로 AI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Baidu, Alibaba, Tencent 등이 자체 AI 모델을 개발하며 AI 패권을 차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생성형 AI 현황을 살펴보면 네이버의 HyperCLOVA, 카카오의 KoGPT 같은 AI 모델이 존재하지만 글로벌 경쟁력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한국이 뒤처지는 이유는 데이터 및 컴퓨팅 자원 부족, 연구 개발 투자 부족, 언어적 한계, 규제 및 정책 문제 등이 있습니다. 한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으로는 정부 차원의 강력한 AI 투자, AI 반도체 및 슈퍼컴퓨터 개발, 한국어 AI 모델 고도화, AI 인재 양성이 있습니다. 한국의 AI 경쟁력, 지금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앞서가는 상황에서 한국도 빠르게 AI 시장에 대응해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이 협력하여 한국만의 AI 모델을 개발하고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과감한 투자와 정책 변화가 필요합니다. 더 늦기 전에 AI 경쟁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AI 기술 발전을 위한 의견을 남겨주세요.